네, 버스킹하고 뒤풀이 했어요. 뒤풀이 방송도 하고, 그리고 바로 집에 갔어요. 근데 바로 집에 가는데 홍대에 차 댈 데가 없어서 제가 차를 정태인님 집에 주차장에 놔두고 왔거든요. 그래서 그 주차장까지 가는데 그 주차장까지 가는 차 안에서가 기억이 없어요. 그 주차장까지 가는 차 안이 기억이 안 나요. 바로 잠들었어요. 기억이 끊겼어요, 아예. 너무 피곤해서, 그때 너무 피곤해서. 그래서 눈 진짜 잠깐 감고 눈 떴는데 도아님 일어나세요 이러는 거야. 네, 저, 네, 괜찮아요 이렇게 했는데 도착했대. 어? 에? 진짜 피곤했어 나. 근데 진짜 피곤해가지고 나 너무 피곤해서 그거 피로회복제 먹고 갔었거든. 너무 피곤해가지고 막 노는 것도 피곤하군요 하시는데, 여러분들이 보기엔 방송하는 게 노는 거겠죠. 여러분들이 보기엔 방송하는 게 노는 걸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전부 다 일입니다. 일이고 방송을 키는 거 자체가 일이에요. 우리는.
난 어쩔
시청자분들이 볼 때는 노는 거겠지만.
수가 없잖아. 너만 생각하면 입가에 미소만.